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거점 투자 시스템이 개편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몬스터 처치 시 십 퍼센트 확률, 열 마리 중 한 마리가 아이템 획득 확률이 증가하는 거였죠. 투자 거점 지역에 출현하는 몬스터에게 적용되었는데 이 문제가 투자한 거점과 몬스터의 위치가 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시를 들자면 엘비아 피피스톤 같은 경우에는 세 자리가 있었는데 폐성터, 남쪽 늪지대, 피피스톤 각각 모두 다른 거점에 투자를 했어야 했습니다. 이제는 거점 지역이 아니라 거점별 지정된 몬스터로 변경되었습니다. 투자 레벨은 이십까지로 변경되었고요. 십 퍼센트까지 지정된 몬스터의 아이템 획득 확률이 증가합니다. 기운 투자량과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거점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추가된 내용 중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팔 년 만에 아크만 히스트리아 몬스터도 거점 투자 시스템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네요. 이에스씨 모험 사냥터 정보에서 검색을 통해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 상단 아이콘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어떤 몬스터가 어떤 거점에 투자하면 투자 효과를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value 패키지를 활용하시면 기운 십을 소모해서 원거리 거점 투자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순례자의 성소, 순종, 히스트리아 몬스터 거점을 투자할 계획이고요. 연결되는 선행 거점을 통해서 흰색 기둥을 보면서 어디를 먼저 연결해야 하는지 파악해야겠죠. 하지만 이런 번거로움 없이 월드맵의 우측 하단에 거점 바로 연결하기가 있습니다. 이름을 적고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 필요한 공헌도 그리고 필요한 기운이 확인이 되면서 거점 연결을 누르시면은 그대로 거점이 연결이 됩니다. 무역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고요. 잘 모르겠는 거점 연결할 때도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거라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시스템입니다. 내 정보에는 합산 표시가 안 됩니다. 직접 합계를 구하셔서 삼백 퍼센트 이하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르샤 영지 점령 보너스를 더 좋은 장점을 추가하기 위한 밑바탕 작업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영지 점령, 공성전이 더 재미있게 개선되는 게 먼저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새롭게 개편된 거점 투자 시스템 굉장히 잘 개편됐으니까요. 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